이거 왜 정리했어? 이거 뭐야? 이거 뭔데? 반지야? 어? 반지냐고. 아, 기대해?
뭐 했으면 좋겠어.
반지. 지갑. 뭐 준비했냐? 나 준비 안 했는데.
울어야 돼.
근데 좀 무겁다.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두구두구두구. 뭐야? 내가 원하던 카드가 있구만. 향수 같은데? 향수인가? 나 진짜 안 했는데. 진짜야? 어? 진짜야? 사과란 말이야. 뭐야? 아니 왜 사줬어? 실버네. 512기가. 뭐야? 어떻게 구했냐고.
너도 봤잖아, 당근 하는 거.
아니 그거 <laughs> 그게 이거야?
응.
아니 그때 팔았잖아.
검정색 샀는데 마음에 안 들어 했잖아.
그래서 팔았어.
그래서 보라색 샀는데 마음에 안 들어 했잖아.
진짜?
그래.
그 두 번이나 바꿨어?
그래.
진짜로?
그래.
안녕하세요. 민또꽃 TV의 민또꽃입니다. 제가 이번 크리스마스 선물로 공주한테 바로 아이폰을 받았습니다. 아이폰 14 프로 실버 512기가. 제가 영상을 핸드폰으로 찍다 보니까 용량이 많이 부족했었는데 이거를 선물로 줬습니다. 짜짜짜짜! <laughs> 이거랑 아주 센스 있게 이 케이스도 사줬어요. 이건 이따가 열어볼게요. 그리고 편지도 짠! 이렇게 써줬습니다. 아주 내용이 감동적이었어요. 하트. 뜯어보겠습니다. 두근두근 이렇게 하는 거야.
열어보겠습니다. <gasps> 너무 이쁘죠? 제가 맨날 블랙이랑 보라색 쓰다가 연보라색 쓰다가 실버는 처음인데 너무 이쁘네. 진짜 이쁘다. <gasps> 못 만지겠어. 지문 묻을까봐. <gasps> 열어볼게요. <gasps> 너무 이쁘죠?